두려워하지 말라. 근심하지 말라. 할렐루야. 예수님은 자신이 어떠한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인지를 잘 알고 계셨습니다. 멸시와 천대와 모욕을 당하고 침뱉음과 손으로 맞음과 또 채찍에 맞음과 심지어는 하나님 아버지에게 버림받으실 것까지도 이제 알고 계셨어요. 십자가에서 못에 박혀서 달려가지고 물과 피를 다 쏟기까지 하는 그런 고난이 따르는 그런 죽음을 겪으실 것을 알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런 죽음을 목전에 두고 계신 예수님이 두려우면 훨씬 더 두렵고 불안하면 훨씬 더 불안하지 아니하시겠습니까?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뭐 때로는 전쟁의 공포 때문에, 때로는 뭐 코로나의 위협 때문에 이제 두려워하고 불안해할 수 있지만은 그런 것과 주님이 겪어야 하는 두려움과 불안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는 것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제자들에게는 평안하라, 내가 너에게 평안을 주노니 평안하라, 이렇게 위로해 주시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걱정 근심하지 말고 평안을 누리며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같으면, 저와 여러분 같으면 과연 그런 상황 가운데서 이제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불안을 떨쳐버리고 평안함을 누릴 수 있겠습니까? 자신 있게 아 나는 그럴 수 있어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아마 별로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거리두기도 하고 마스크를 또 쓰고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그마저도 우리가 두렵고 불안해서 예배의 자리에 나오기를 망설일 때가 많이 있지를 않습니까? 전쟁에 대한 두려움이나 전염병에 대한 두려움, 때로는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인한 빈곤의 두려움, 이런 두려움 가운데 이제 있는 우리에게 주님이 두려워하지 말고 불안해하지 말고 평안을 누리라고 말씀하시고 있는데, 오늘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무엇으로 그런 평안을 누릴 수가 있단 말인가요? 첫째로 성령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하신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너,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예수님이 잡히시던 날 밤에 언제요? 예수님이 잡히시던 날 밤에, 예수님은 잠시 후에 예수님이 잡히실 것을 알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 밤에 제자들에게 하신 이 마지막 설교의 부분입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께로 가셔야 하지만은 반드시 이제 우리가 있어야 할, 우리가 거할 처소, 이 세상에서 우리가 거하는 그런 처소와는 비교할 수 없는 좋은 곳을 예비하시고 반드시 다시 오셔서 우리를 데려가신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일이 이루어지기 전에 예수님이 가시지만은 우리를 홀로 있게 하지 아니하시고 보혜사 성령님, 다른 보혜사이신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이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겠다라고 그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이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죠. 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려야 하느냐면, 그래야만 이제 우리들도 권능을 받고 이제 제자들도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복음을 증언하는 증인이 될 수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증인으로 산다는 것 결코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며칠 전에 육이오 이제가 지나갔죠. 육이오 칠십 주년. 그, 어, 그때에, 아, 이 믿음을 지켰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이제, 아, 이 자식의 죽음도, 자식의 죽음 앞에서도 슬퍼하지 않았던, 아, 이런, 음, 분들의 이야기들이 이제 재조명, 어, 되기도 했습니다마는, 복음을 전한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복음을 전하다 보면은 뭐 멸시와 천대를 받을 때도 있고, 무시를 당할 때도 있고, 때로는 욕을 먹을 때도 있고, 때로는 여러분 어떤 경우에는 자기의 목숨까지도 내어 놓아야 하는 그런 어려움과 고난을 겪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해도 해도 안 되니까 절망하고 좌절하며 포기할 수밖에 없는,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몰라서 그런 경우를 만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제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이미 우리에게 완성되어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고난을 당하고 시련을 당하고 때로는 실패해서 넘어진다 할지라도 우리의 구원이 이제 소멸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구원받아서 이미 천국 백성으로 하나님의 생명책에 저와 여러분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무엇인가를 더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이렇게 외치셨습니다. 내가 다 이루었다. 내가 구원의 값도 다 치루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삶도 사랑할 수도 있는 능력도 이제 나를 믿는 모든 자에게 다 주셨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러니 너희는 나를 믿기만 하라. 그리고 내 생각하고 이제 행동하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하는 것, 이것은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보배롭고 존귀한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놀라운 축복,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 축복을 우리가 경험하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인데도 하나님의 자녀처럼 당당하게 능력 있게 힘있게 부족함이 없는 풍족한 삶, 기쁨을 누리며 즐거워하며 이렇게 살아가지를 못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우리가 수십 년 동안 신앙생활을 했고 때로는 뭐 부흥회를 통해서 은혜를 받기도 하고 기도회를 통해서 은혜를 받기도 하지만은, 그런데 이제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고 염려하며 근심하며 불안하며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예수님이 행하신 그 일들이 이제 이야기 속에서 들려지는 하나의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내 삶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도 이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서 많은 사람들을 먹이고도 남으시는 그런 이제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셨는데 뭐 각색 모든 병자들, 눈먼 자, 보지 못하고는 이 눈먼 자, 말 못하는 사람들, 듣지 못하는 자들, 걷지 못하는 자들, 죽어가는 문둥병자도 고쳐주셨고 다 못 고치신 게 없잖아요. 심지어는 예수님은 죽은 자까지도 살려주셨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그냥 성경 속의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지 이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하여 이루어 놓으신 것이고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해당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이제 알지도 못하고 믿지도 못하고 경험하지도 못하며 나와는 상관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어쩌면 저와 여러분의 현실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 따로, 우리의 삶 따로 전혀 관계없이 상관없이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코로나십구의 이 전염병 가운데서도 우리가 두려워하며 공포 가운데 염려하며 하나님이 주신 이 사명 감당하지 못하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왜 그럴까요? 그것은 우리가 성령의 가르침을 받지 못하고 육체를 따라 살아가기 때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육체의 가르침을 받는 자들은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밖에 얻을 수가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가르침을 받는 자들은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이제 소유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영원한 생명, 죽어도 다시 사는 생명을 소유할 것인데 무슨 두려움이 있고 무슨 염려가 있을 수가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오늘 우리의 구원과 아름다운 삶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가 없이는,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그 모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우리에게 경험되어지지를 않는다는 것입니다. 즉 성령님이 없이는 구원받은 삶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가 알 수도 없고 구원받은 자의 그런 능력 있는 삶을 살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결코 하나님이 주시는 신령한 복도 누릴 수가 없는 것이죠. 사랑하는 광혜교회 성도 여러분, 성령님은 지금 저와 여러분 속에서 우리를 예수님처럼 만들어 주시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점점 예수님의 모양을 갖추고 그래서 더 성장해서 예수님의 완전한 분량에까지 이르게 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우리의 노력만으로는 절대로 이루어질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우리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든 일들을 이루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녀들이, 어린아 자녀들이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은 그러나 그의 부모가 이제 무엇이든지 자녀가 원하는 것들을 해주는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지 못하지만은 성령님이 내 안에서 역사하셔서 그의 능력과 그의 나타나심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능력 있는 삶을 살게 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병을 고치시기도 하고 때를 따라 돌보시며 위로하시고 용기를 주시기도 하시고 또한 우리로 하여금 귀신을 쫓아내기도 하시고 하게도 하시고 병자를 고치기도 하며 위로하고 사랑하며 돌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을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에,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살아갈 때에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아, 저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이구나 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라도 다 통달하신 진리의 영이시기 때문에 성령님만이 우리를 언제나 하나님의 완전하신 뜻 가운데로 이끌어 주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성령의 가르침을 받지 아니하면 결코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도 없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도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기를 언제나 성령의 가르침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지혜로운 성도가 되라고 말씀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성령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어떻게 가르쳐 주실까요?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는, 즉 깨닫게 하시는 그런 일을 성령님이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거저주시는 모든 그 선물들, 예수님이 이루어놓으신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성령님이 역사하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모든 선물을 우리가 받아 누리려면 어떻게 되느냐? 이제 복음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고 생각나게 해주시는데 우리가 뭐요? 말씀을 전혀 모르면 가르쳐줘도 뭐요? 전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깨달을 수가 없다는 거죠. 성경도 읽지 않고 말씀도 듣지 않는다면은 성령님이 아무리 이제 조명, 조명 계시를 해주셔도 어둠 가운데 있는 우리들에게 밝게 빛을 비춰주셔도 우리가 뭐요? 아는 게 없으면요, 깨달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된 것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에 이때 그때에 뭐요? 잊어버릴 수가 있어요. 우리는 망각의 동물이기 때문에 잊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걸 다 암송하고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막상 힘들고 어려운 일, 고난의 길에 있을 때 성령님께서 어떻게 무엇을 대처하면서 이제 슬기롭게 극복해 나아가야 할지를 가르쳐 주신다는 말씀이죠. 깨닫게 해주신다는 말씀입니다. 무엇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근데 우리에게 말씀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이제 생각나게 해주셔도 소용이 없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광혜교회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그 말씀대로 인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읽고 들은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는 성령님의 지도에 언제나 민감하게 아멘하고 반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가르치심에 순종하여 성령의 역사와 능력을 나타내는 복음의 증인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평안을 주신다고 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아멘. 어떤 사람에게 예수님이 평안을 주십니까? 성령의 지도하심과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평안을 주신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은 어떤 평안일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세상의 평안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리셨던 그 평안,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 그 평안을 우리에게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솔로몬이라는 이름은 그 평화의 왕이라는 말이에요. 솔로몬, 평화의 왕, 샬렘 왕, 어? 평화라는 말이죠. 그래서 이제 예수님은 이 땅에 평화의 왕으로 오신 분이에요. 즉 평안을 가지고 오신 분이라는 거죠. 예수님 자신이 평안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어떤 환경 속에서도 평안을 누리실 수가 있었는데 예수님이 그 평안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이 평안은 어떤 평안이냐? 우리가 아무런 염려나 근심이나 걱정거리가 없는 그런 평안이 아니라 근심거리가 있어도 염려거리가 있어도 그 가운데서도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그런 평안을 우리에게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것들을 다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그런 능력 자체를 우리에게 주시겠다는 말씀인 것이죠. 우리는 어떻게 말합니까? 아무 일도 없으면 평안하다라고 말하죠. 밤새 평안하셨습니까? 밤사이에 아무 일도 없었느냐라는 것이죠. 그동안 평안하셨습니까? 그동안 뭐 어, 병도 안 걸려서 건강하고 또 어? 뭐요? 근심거리도 없었고 염려거리도 없었고 어려움도 없었고 어, 아무런 문제도 없었느냐라고 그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아무것도 근심거리, 걱정거리가 없으면 평안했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주시는 평안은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누리라고 주시는 평안은 아무 일도 없기 때문에 누리는 평안이 아니라는 것이죠. 시편 이십칠 편 삼 절 말씀에 다윗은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을 이제 죽이려고 많은 군사가 이제 와가지고 자기를 포위하고 있는 거예요. 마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갇혀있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염려하거나 근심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태연하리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왜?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있기 때문입니다. 엘리사의 종 게하시가 이제 아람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에 그 군대를 보고 두려워했지만은 엘리사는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에게 눈을 열어서 보여주니까 이미 하나님의 천군 천사들이 불말과 병거를 타고 자신들을 호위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 뭐예요? 두려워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얼마든지 평안함을 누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것이 바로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평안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남들이 만들어주고 환경과 상황이 만들어주는 그런 평안이 아닙니다. 성령님의 역사로 하나님을 온전하게 신뢰하고 의지하는 믿음으로 말미암은 평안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로 말미암아 어떤 환경도 이기고 승리할 것이라고 하는 그런 확신 가운데서 조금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에서 나오는 그런 평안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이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것은 각 사람 안에서 내주하시는 성령을 통해서만 성도들에게 주시는 평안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평안을 당연히 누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현실이 그렇지를 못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이유는 성령님이 주시는 예수님의 평안을 잊어버리고 또 때로는 무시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아, 환경이 이런데, 조건이 이런데, 상황이 이런데 무슨 평안이냐고. 성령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님이 주시는 그 평안을 생각나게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환경 바라보고 조건 바라보고 상황 보고 우리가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을 무시하기 때문에 우리가 평안을 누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도 우리는 세상이 주는 평안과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환경이나 조건이나 상황이 근심거리, 염려거리가 없어야 우리가 평안을 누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러나 주님이 주시는 평안은 그런 평안이 아니라 우리의 환경이나 조건이나 이런 모든 것들을 넉넉히 극복하고 승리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의 평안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 근본적으로 이 평안은 어떤 평안이냐? 천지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섭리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은 평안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린 자녀들은 보호자가 없으면 불안해합니다. 염려합니다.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보호자가 있으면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염려하지 않습니다. 바로 천지만물의 주인이시고 이것들을 다 주관하시고 섭리하시는 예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와 여러분들이 무엇 때문에 염려하고 두려워해야 할까요? 여러분, 예수님이 주시는 참 평안, 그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든 세상과 환경과 제약과 질병과 가난까지도 명령하여 이기게 하시는 그런 능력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에는 하늘의 평안이 없습니다. 아무리 돈도 많고 권력도 있다 할지라도 그런 것으로는 참 평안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이 주시는 이 평안은 우리가 믿기만 하면 주님이 우리에게 거저주시는 평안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이 바로 평안 자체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시편 오십오 편 십팔 절 말씀에 나를 대적하는 자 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저가 내 생명을 구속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방으로 나를 미워하고 나를 치려고 하고 나를 죽이려고 하고 나를 에워싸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할지라도, 총칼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이 우리의 생명을 이제 다 이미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안에서 평안을 누릴 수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육 절에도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불안해합니까? 육신을 따라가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성령을 따라가면은 우리가 생명과 평안을 누리기 때문에 어떤 환경 속에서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말씀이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언제든지 육신을 따라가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성령의 지도하심과 인도하심을 따라서 믿음으로 순종하여 이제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성전으로 삼으시고 내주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질병으로 인한 어떤 그 고통이나 전쟁으로 인한 두려움이나 코로나십구로 인한 이 불안함이나 또는 가난으로 인한 슬픔과 힘들고 어려운 환경이라도 넉넉히 이기게 하시는 예수님의 능력으로 이기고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로 근심도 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고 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왜냐하면 성령님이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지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이 우리를 예수님이 이루신 그 평안 가운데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이미 이제 모든 것들을 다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구원의 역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이제 실제적으로 경험되어질 것입니다. 예수님이 소유하신 그 능력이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누리고 우리에게 주신 그 평강의 복을 우리가 누릴 수 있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우리가 이 평안을 누리지 못하고 근심하며 걱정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히려 많은 성도가 주님이 주신 이 축복을 누리지 못하고 이제 육신으로 살아가려고 몸부림칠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평안을 주셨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돌보심을 우리가 확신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부모를 신뢰하지 못하면 어떡합니까? 스스로 이제 무엇인가를 하려고 이제 뛰쳐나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부모를 신뢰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고 시키는 대로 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염려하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않습니다. 두려워하지도 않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주님을 신뢰한다면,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믿는다면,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대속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을 모든 죄와 사망에서 이미 구원해 주셨다고 하는 사실을 안다면, 믿는다면 우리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워하거나 염려할 필요가 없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주님이 지금 영으로 성령님이 우리 그 안에서 내주하시면서 우리를 바른 길로, 진리의 길로, 생명의 길로, 승리하는 길로 이끌어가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는다면은 우리 앞에 놓여있는 환경이 어떻든지 간에, 조건이 어떻든지 간에 초조해하거나 두려워하지도 않고 불안해하지도 않고 염려하지도 않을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성령으로 자기 속에 계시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속에 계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믿는다면은, 그래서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은 평안이 우리 안에 이미 들어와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믿는다면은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무슨 걱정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모든 것들이 이미 내게 들어와 있고, 내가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상속받아 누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하는 사실을 이 믿는다고 한다면은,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 천군 천사가 이미 호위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믿는다면은 결코 두려워하거나 불안해할 필요가 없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세상을 이기신 능력으로 참 평안을 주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도무지 우리의 힘과 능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문제 앞에서 두려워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오히려 십자가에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승리하신 예수님의 그 승리하심을 우리가 이제 누릴 수 있음을 믿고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로 칠 절 말씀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리하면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셔서 염려하지도 않고 근심하지도 않고 걱정하지도 않고 두려워하지도 않는 그런 삶을 통해서 우리로 승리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도 보면요, 내가 상대방을 두려워하면 상대방이 나를 아주 얕잡아 봅니다. 그러나 내가 상대방을 두려워하지 않고 당당하면 오히려 상대가 이제 움찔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힘은 할 수 없지만 주님이 이미 승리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환경과 상황 가운데서도 근심하거나 염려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예수 안에서 성령님의 지도와 인도하심을 받아서 주님이 주시는 그 기쁨과 평강을 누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 전쟁의 소문으로 인한 공포나 코로나십구로 인한 두려움이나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한 불안함도 믿음으로 극복하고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을 누리며 이 평안을 주시는 주님을 날마다 소리 높여 찬송하며 주 앞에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